끌고 간다, 끌고 간다, 끌고 간다. 막, 어휴, 몸통까지 원래 동동거리고 있네. 자, 둘이 같이 <laughs> 똑같이 섰어. 입수, 입수. 아, 내게 조금 더 늦네. 내게 조금 더 입수가 늦네. 자, 같이 쫙 올리면은 게임 끝. 너무 예민하게 나오고 있어.
응?
그렇지. 몸통이다. 몸통.
아싸! 편대가 먼저 몸통을 찍었습니다.
아, 뭘 또 편대가 몸통을 찍냐. 아, 미친 진짜.
더더더찌도 아니에요. 저는
나 그럼 더더더 채비에다 그 편대 몸통 찍어서 해볼까요?
더더더
<laughs> 치를 더더 채비로 바꿔야 되겠다.
이거를 바꿔야 되겠는데?
<laughs> 아니, 무슨 놈이 편대 채비를 찍어. 덜덜 찍어 몸통을.
응?
<laughs>
자, 편대 오 만세. 네가 만세. 옳지. 한 번 더.
맞아.
이야, 정확해. 12시 정오까지야.
그렇지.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내리막. 그렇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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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몸통. 그렇지.
오, 나이스.
아, 이제 제대로 한번 맞았네. 아,
이야, 둘 다 몸통이야.
참네. 힘들다, 힘들다. 몸통 한번 찍기 힘들게 되는 거 진짜.
자, 모델 하시겠습니다. 모델. 옳지. 한 번 더. 더더더 만세.